개에게도 좋은 이름을 지어주어라. 일을 잘하던 사람이 일을 형편없이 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당신은 그 사람을 해고시킬 수 있지만 그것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야단을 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반감만 불러일으킨다. 인디애나주 로웰에 있는 대규모의 화물 자동차 대리점 고객 서비스 부장인 헨리 행키는 데리고 있던 기술자가 하는 일이 만족스럽지 못하자 그에게 고함을 지르거나 윽박 지르는 대신 사무실로 불러 마음을 터놓고 대화를 나누었다. 여보게 빌, 자넨 훌륭한 기술자야. 자네는 이 일을 오랫동안 훌륭하게 해왔지 않은가? 자네가 수많은 자동차를 수리해서 고객들에게 만족을 주었지. 사실 자네가 한 일에 대해 고객들이 얼마나 칭찬을 많이 하는지 아나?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자네가 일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하는 일도 예전 같지가 않은 것 같네. 자네가 예전에 그토록 뛰어난 기술자였기 때문에 내가 지금의 상태에는 만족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기 바라네. 우리 서로 협력해서 문제를 풀어보세. 빌은 자신이 하는 일의 질이 그렇게 떨어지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었다고 말하면서 지금 하는 일이 자신의 전공 분야이므로 앞으로 더 잘해보겠다고 약속했다. 빌이 과연 더 잘했을까? 물론이다. 그는 다시 빠르고 뛰어난 기술자가 되었다. hen키가 그의 직업적인 평판에 대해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를 해낸 것이다. 사무엘 보크레인이 볼드윈 기관차 공장의 사장으로 있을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보통 사람은 대개 당신이 그의 존경을 받고 있고 또 당신이 그의 능력을 존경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쉽게 이끌어갈 수 있다. 간단히 말하면 만일 어떤 사람의 특정한 일면을 개선시키고자 한다면 바로 그 특정한 일면이 그 사람의 장점인 것처럼 이야기하라는 것이다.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다. 만일 그대가 지닌 장점이 없다면 장점을 가진 것처럼 생각하라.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도 개발시켜주고 싶은 장점이 있다고 가정하고 그것에 대해 자주 말하라. 그들에게 좋은 평판을 생각하게 해주어라. 그렇게 되면 그들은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온갖 노력을 다할 것이다.
조제트 르블랑은 그녀의 저서 메테르링크와 함께한 내 생애의 선물 중에서 어느 볼품없는 벨기에 출신의 신데렐라에 대해서 이렇게 쓰고 있다. 우리 집 근처의 호텔에서 일하는 심부름꾼 소녀가 식사를 배달해 왔다. 그 아이의 이름은 접시닦이 마리였는데 그것은 그 소녀가 허드렛일을 거두는 일로 시작했기 때문이었다. 소녀는 사팔뜨기에다 바짱다리였으며 피부도 거친 촌스런 아이였다. 하루는 그 아이가 마카로니 접시를 들고 있을 때 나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다. 마리야, 넌 내가 가지고 있는 보배로운 것들을 잘 모르고 있구나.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데 익숙해 있던 마리는 일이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감히 움직이지도 못하고 잠시 기다렸다. 그러더니 그 애는 식탁 위에 접시를 놓고 나서는 한숨을 쉬며 천진스럽게 이렇게 말했다. 부인, 부인의 그 말씀이 아니었다면 저는 그것을 정말 몰랐을 거예요. 그 아이는 의심하거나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다. 부엌으로 돌아가서는 내가 한 말을 몇 번이고 되뇌었을 것이다. 신념의 힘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그날 이후부터 나는 그 소녀에게 배려를 해주었다. 무엇보다도 신비한 변화는 바로 마리 자신에게 일어났다. 자신이 감춰진 보물이라고 믿게 되자 그 아이는 얼굴과 몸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꾸기 시작했다. 그에 따라 소녀 특유의 젊음이 피어나고 그 못생긴 얼굴도 어느 정도 감춰지는 것 같았다. 두 달 뒤 마리는 주방장의 조카와 결혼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 저도 이제는 숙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감사하다고 말했다. 작은 칭찬 한마디가 그 소녀의 인생을 전부 바꾸어 놓았던 것이다. 조제트 르블랑 부인은 접시닦이 마리에게 맞추어 할 수 있는 좋은 평판을 생각했고 이것이 소녀를 변화시켰다. 플로리다주의 데이토나 비치에 있는 한 식품회사 판매 책임자인 빌 파커는 자신의 회사에서 새로운 상품을 내놓게 되어 아주 마음이 들떠 있었지만 어느 큰 식료품 가게에서 그 상품을 취급하지 않겠다고 하자 속이 상했다. 빌은 이 거절에 대해 곰곰이 생각한 끝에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그 가게에 들러 한 번 더 알아보기로 했다.
잭, 오늘 아침에 여기를 다녀간 뒤 저는 지배인님께 우리의 새로운 상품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 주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빠뜨렸던 점을 이야기할 수 있게 시간을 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지배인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말을 기꺼이 경청할 뿐만 아니라 근거가 뚜렷하면 타인의 마음도 바꿀 수 있을 만큼 큰 인물이라는 점을 나는 존경해 왔습니다. 잭은 나머지 이야기를 거절했을까? 그런 평가를 들었는데 그럴 수 있겠는가? 아일랜드의 더블린에 사는 치과 의사 마틴 피츠휴 박사는 어느 날 아침 한 환자가 입을 헹굴 때 사용하는 컵받침이 불결하다고 지적하는 것에 대해 충격을 받았다. 물론 그 환자는 컵받침 위에 놓인 종이컵에 물을 마셨지만 불결한 기구를 그냥 방치한 것은 실수였다. 환자가 돌아간 후 그는 사무실로 들어가 일주일에 두 번씩 사무실에 청소하러 오는 파출부인 브리지트 아주머니에게 편지를 썼다. 브리지트 아주머니께 제가 아주머니를 직접 만나는 기회가 자주 없어서 아주머니께서 제 사무실 청소를 말끔히 해주신 데 대해 편지로라도 감사드리고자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2시간은 너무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더 해야 할 일이 있을 때는 30분 정도씩 초과 근무를 하셔서 쇠 컵받침을 닦는다거나 하는 일을 하셔도 좋습니다. 물론 그런 초과 근무에 대해서는 수당을 드리겠습니다. 피츠휴 박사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다음날 아침 사무실에 와보니 내 책상이 마치 거울처럼 반짝거렸고 의자도 마찬가지여서 하마터면 의자에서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가 보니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깨끗하고 반짝반짝 윤이 나는 컵받침이 용기에 넣어져 있더군요. 나는 그동안의 노고에 단지 감사드렸을 뿐인데 이 작은 선심 때문에 그 아주머니는 여태까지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정성을 쏟았던 것입니다. 그녀가 이 일을 하는데 얼마나 더 시간이 걸렸느냐고요? 전혀 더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속담이 있다. 개에게 나쁜 이름을 지어주느니 차라리 그의 목을 매달아 버리는 편이 낫다. 그러나 좋은 이름을 붙여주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기 바란다. 뉴욕시의 브루클린에서 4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루스 홉킨스는 새학기 첫날 학급 명단을 훑어보았다. 명단을 보는 순간 새학기를 시작하는 기쁨과 흥분은 걱정으로 변했다. 그 학교에서 가장 말썽꾸러기로 소문난 토미가 자기 반이 되었기 때문이다.
토미가 3학년일 때 담임 선생님은 동료 교사와 교장 선생님은 물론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만한 모든 사람에게 토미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았다. 토미는 단순한 말썽꾸러기 수준을 넘어선 지 오래였다. 학급의 규율을 무시하는 것은 물론이고 다른 사내 아이들에게 싸움을 걸고 여자아이들을 골탕 먹이는가 하면 선생님의 이야기도 무시하는 등 하는 짓이 점점 더 심해져 갔다. 토미가 지닌 유일한 장점은 사물을 금방 익히고 학교 수업을 쉽게 마스터하는 능력이었다. 홉킨스 선생은 즉시 토미 문제를 다루기로 결심했다. 반 학생들과 처음 인사를 하는 자리에서 홉킨스 선생은 모든 학생들에게 한마디씩 칭찬을 해주었다. 로지야, 입고 있는 옷이 참 예쁘구나. 알리샤, 넌 그림을 잘 그린다면서? 토미의 차례가 되었을 때 홉킨스 선생은 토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했다. 토미야, 내가 듣기로는 너는 타고난 리더라더구나. 금년에 우리 학교 4학년 학급 중에서 우리 반을 최고로 만드는데 내가 도와줄 거라고 나는 믿는다. 호킨스 선생은 처음 며칠 동안 토미가 하는 일마다 칭찬을 해주고 정말 훌륭한 학생이라고 추켜 세워주기도 했다. 그렇게 높이 평가해주자 비록 9살짜리 어린이이긴 했지만 토미는 선생님을 실망시킬 수 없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태도나 행동을 바꾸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하라. 원칙 7. 상대방에게 훌륭한 명성을 갖도록 해주어라.